'Cause you are my girl.
아, 집안에 딱 한 가지만 치워도 대박나는 원포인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집안의 물건을 정리할 때 한 가지만 치우면 대박 날 수 있는 물건이 무엇이냐? 이런 질문이신 거죠. 예. 우선은 중요한 건 뭐냐면 집안이 일단 깨끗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뭔가 내 재물에 방해를 놓고 금전을 막히게 하는 게 있습니다. 의외로 돈입니다. 돈이 내 금전을 막는다? 약간 조금 이치가 안 맞는 얘기라 생각이 되잖아요. 그 돈도 어떤 돈이냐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는데, 집안에 보면 우리가 흔히 동전을 모아놓잖아요. 돼지저금통이라든가 아니면 서랍에 이렇게 뭐 비닐로 해서 이제 동전만 10원짜리, 50원짜리, 100원짜리 모아놓잖아요. 이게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있으면은 내 금전을 막는다거나 내 재물을 힘들게 한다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그 동전이 막 100개, 200개, 300개, 500개가 모여 있잖아요. 그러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냐면 성주 입장에서, 성주라는 건 뭐냐면 집안에 계신 신 이름이 성주입니다. 재물이 쌓였다고 판단을 해요. 어? 이 집에 돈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네? 왜 그러냐면 성주나 신령님이나 이렇게 돈의 개념 차이가 약간 있어요. 사람이 생각하는 그 계산법이 틀리거든요. 동전이 만약에 500개 이렇게 있다 치면 성주 입장에서는 와, 이 집안은 집을 세 채 정도 살 정도의 돈이 쌓여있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성주에서 돈을 끌어당겨주지 않고 방치합니다. 방치를 하게 되면 당연히 금전운이 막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돼지저금통이나 아니면 뭐 비닐에 쌓여서 모아놓은 그 동전들을 은행에 가서 지폐로 바꾸셔야 됩니다. 그거 하나만 치운다면은 금전운이 대박 나가지고 풀리기가 아주 쉬워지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죠. 반대로 집안에 딱 한 가지만 물건을 들어놓는다면은 어떤 물건을 들어놔야지 또 재물이 풀릴 수 있을까? 이거는 전제 조건은 뭐냐면 동전을 먼저 치운 다음에 이제 들여놔야 될 거 아닙니까? 뭔가를. 하나가 있죠. 우리가 흔히 옛날에 이런 말을 하죠. 내가 말이야 소시적에 잘 나갔을 때는 나 금두꺼비 있고 금돼지 있고 금코끼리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누가 옛날에 그런 거 없는 집이 있었냐 이렇게 얘기하죠. 허세 부릴 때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죠. 두꺼비.
황금 두꺼비가 한 가지만 놓아도 재물을 풀리게 하는 건데요. 그러면 이렇게 하죠. 아니, 황금 두꺼비를 도대체 금은방을 사면은 몇 억이 되는데 어떻게 삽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인터넷 소품 같은 데 가게 되면 묵직한데 색깔은 황금 도색으로 돼가지고 묵직한 황금 두꺼비가 있습니다. 해봐야 뭐 한 10,000원에서 한 3만원 정도 선 되는데, 요거를 인터넷 소품이라든가 어떻게 근데 가셔서 구입을 하신 다음에 집안에 떡하니, 장소가 중요하거든요. 거실에다가 딱 놓게 되면은 재물을 그냥 확 끌어당겨가지고 금전이 그냥 막혔던 게 술술 풀리죠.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런 걸로만 지킨다 해도 재물이 풀린다라면 해볼만 하죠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